할렐루야. 우리 좌앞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그 1절 말씀, 우리 4장 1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이 싸움이 있고 다툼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늘 그렇죠. 싸움과 다툼이 있게 되는데, 이 싸움과 다툼이 원인이 무엇인가? 우리는 흔히 누구누구 때문에, 저 사람 때문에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지만, 오늘 성경에서는 내 안에 정욕 때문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정욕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막 이렇게 욕심을 내어도 취하지를 못하니까 내 욕심을 채워야 되는데, 이걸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싸움이 일어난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싸움을 해도 취해지지가 않는 겁니다. 2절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고 다투고 싸우는도다. <clears throat> 지금 욕심을 내도 또 취하려고 해도 이게 안 얻어지는 거예요. 살인을 하고 시기하고 그렇게 해도 취하지 못하니까 끊임없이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는데, 근데 3절을 보면 2절 마지막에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그 욕심을 이루려고 기도를 하거든요. 기도를 해도 안 채워진다는 겁니다. 안 얻어진다는 거죠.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이 잘못된 욕심으로 구하니까 기도를 해도 얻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하면 우리 삶의 싸움과 다툼은 무엇 때문에 일어나는가? 내 안에 욕심 때문에 일어나는 건데, 이 욕심을 채우려고 우리는 끊임없이 <clears throat> 싸우게 됩니다. 심지어는 기도도 하지만 기도해도 얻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잘못된 욕심을 가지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잘못된 욕심은 무엇이냐? 그 설명을 하는데, 잘못된 욕심에 대한 설명을 그 다음 4절의 말씀 보면 간음한 여인들아 라고 이야기하죠. 간음한 여인에 빗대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간음한 여인, 어떤 여인이죠? 흔히 간음한 여인 그러면 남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다른 남자를 사랑하는 사람, 간음한 여인이죠. 잘못된 욕심이 바로 이런 거란 겁니다. 남편이 있는데 잘못된 욕심으로 다른 남자를 사랑하고 그래 바람피고 이런 것들이 잘못된 욕심의 예를 그렇게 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우리와의 관계를 성경에서는 많은 부분에서 무엇으로 표현하는가 하면 결혼의 관계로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호세아서를 보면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의 어떤 부분이라고 한다면, 또 고멜과 같은 그 여인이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그런 부부의 관계로 성경 곳곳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7절을 한번 보십시오. 5절을 보십시오. 5절을 보시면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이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시기하기까지. 그러니까 왜 시기합니까? 부부 관계인데, 그런 관계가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인데, 우리가 간음하는 여인처럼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저버리고 잘못된 욕심을 가지고 세상과 벗하고 세상과 사랑에 빠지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시기하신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세상과 더 친밀한 것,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것, 또 세상을 더 의존하는 것, 이게 전부 다 간음한 여인의 모습이듯이 오늘 우리에게 잘못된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가까이 하는 것, 이게 잘못된 욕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욕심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이제 별로 없어요. 잘못된 욕심은. 대신에 무엇에 관심이 많은가 하면 세상에 아주 관심이 많습니다. 또 영적인 것에는 별 관심이 없고 이것보다 세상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고 육적인 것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은 것, 이게 잘못된 욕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그런 하나 되는 관계로 맺어졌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관심도 없고 세상도 관심도 없고 육적인 것, 영적인 것, 육적인 것, 세상적인 것 이런 것만 관심을 두니까 거기에 대해서 주님은 간음한 여인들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게 잘못된 욕심이라는 겁니다. 그래, 그런 욕심 때문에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고 구해도 응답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한 어떤 욕망과 또 욕구와 갈망함이 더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소홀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영적인 것에 대해서 관심은 별로 없는데 그런데 세상 것을 자꾸 달라고, 세상에 모든 관심이 있으면서 그걸 채우기 위해서 응답해 달라고 그렇게 구해도 그거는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정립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하고 관계가 바로 서면 구하지 않아도 이루어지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근데 하나님하고 관계가 바로 서지 않는데 그런 가운데서 아무리 구해도 그거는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잘못된 욕심이기 때문에. 자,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교만이라는 부분인데 6절에 하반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또 하나 잘못된 욕심과 똑같은 겁니다. 이것은 교만이라는 건데요. 교만은 무엇입니까? 교만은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서 있는 게 교만이잖아요. 교만의 본질이 그런 거죠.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서 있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살고 싶고 자기 뜻대로 살고 싶고 또 자기 욕심대로 살고 싶고, 이거 잘못된 욕심이라는 거죠. 그래 하나님 자리에 서서 교만하게 하나님 뜻과는 상관없고 자기 욕심대로 살고자 하는 거, 이 잘못된 욕심, 이렇게 구해도 아무런 응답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해결책이 무엇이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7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자, 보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서 벗어나서 세상을 사랑하게 만드는 그 배후에는 뭐가 있다는 겁니까? 마귀가 있다는 겁니다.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자리에 서게 만들고 교만하게 만드는 그 배후에도 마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귀를 대적하라. 어떻게 대적할까요? 마귀를? 마귀를 대적하는데 마귀는 말로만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는 그게 오늘 7절 보니까 앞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는 하나님께 <clears throat> 복종할지어다. 하나님께 복종하면서 마귀를 대적하는 거예요. 우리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우리 이것만 늘 하잖아요. 이것도 해야 되는 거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순복하라. 하나님께 복종하라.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있는 마귀를 대적해야 될까요? 밖에 있는 마귀 또는 옆 사람에게 있는 마귀, 또 남편에게 있는 마귀를 대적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지금 역사하려고 하는 이 마귀를 대적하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교만하게 만드는 마귀, 나로 하여금 잘못된 욕심을 자꾸 품도록 하나님께는 관심도 없고 세상의 것만 더 좋아 보이게 만드는, 사랑하게 만드는 그 마귀를 지금 대적하라는 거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복종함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에 복종하는 하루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교만케 만들고 또 세상과 짝하게 만드는 그 마귀를 대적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그와 동시에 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이게 본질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이런 부부 관계처럼 하나 되는 관계가 되어졌기 때문에 세상을 가까이 하지 말고, 그러면 하나님이 시기하신다 그러죠. 그것이 바로 간음하는 여인들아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하나님도 우리에게 가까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 발자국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하나님은 몇 발자국 오실까요? 10발자국, 100발자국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주님께 가까이 가려고 방향을 틀고 한 걸음, 말씀을 한 걸음이라도, 기도를 한 번이라도 더 가까이 하면 주님께서는 내가 그 하는 노력보다 10배, 100배 더 가까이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말씀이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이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여기 손을 깨끗이 한다는 것은 정결의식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성전에 들어갈 때도 손을 깨끗이 하는 이 정결의식 늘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손을 깨끗이 하는 것, 이 정결의식이 필요합니다. 그와 같은 이야기가 그 다음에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이 두 마음을 품은 것, 이게 뭡니까? 양다리 걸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하나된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또 세상과는 짝하고 있고, 세상을 이게 지금 간음하는 여인들아, 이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같은 이야기인 거예요. 그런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어떻게 가까이 할 것이냐? 마음을 성결케 함으로, 손을 깨끗게 함으로, 회개함으로 주님께 가까이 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9절 말씀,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이게 뭘까요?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이게 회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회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데 손을 깨끗이 또 두 마음을 버리고 성결케 하면서 9절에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잘못된 욕심 버리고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10절 말씀, 주 앞에서 낮추라. 아까 전에 교만이 나왔잖아요. 딱 거기에 대한 이야기죠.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자, 그 말씀이 이렇게 이제 끝나고요. 그 다음에 11절부터 또 하나 우리에게 나오는 말씀이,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비방이 뭐겠습니까? 비방하지 말라. 뒤에서 험담하는 겁니다. 험담. 험담하는 것, 헐뜯는 것, 이게 비방의 뜻이거든요. 험담, 헐뜯는 것. 형제들을 헐뜯지 말고 비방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라는 것과 같이 볼 수 있겠죠. 왜 그런가? 그것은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율법에서는 뭐 하라 그럴까요? 율법의 정신이 뭐죠? 어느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물었잖아요. 뭐가 제일 큰 계명입니까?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이잖아요. 율법의 정신은 사랑인데, 그런데 비방하고 헐뜯고 또 판단하고, 이게 지금 율법과 배치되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을 비방하는 것과 똑같아진다는 겁니다. 그게 그러니까 율법을 판단하는 것과 똑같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11절 하반절을 보면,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우리는 다 율법을 쫓아가야 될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라 오히려 재판관이다. 뭘 하면요? 형제를 비방하거나 판단하게 되어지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형제를 비방하고 헐뜯고 험담하는 일들이 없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판단하고 비방하는 것과 똑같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와 또 한 가지 더 문제가 뭔가 하면 12절 말씀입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누구라고요? 한 분이신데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고 멸하시기도 하고, 누구일까요? 하나님밖에 없거든요. 하나님밖에. 그런데 내가 곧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앉는 것이, 하나님의 역할을 하는 것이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아주 잘못된 거죠. 말씀을 비방 판단한 것 같고, 또 동시에 내가 하나님 자리에 있어서 하나님 역할을 하는 그런 교만함이 바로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형제를 판단하지 않고 또 비방하지 않는 그런 실수에 빠지지 않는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고, 또 앞부분에 우리가 말씀을 정리하면 우리에게 늘 싸우고 다투는 것 무엇 때문이냐? 욕심 때문에 늘 일어나는데, 이 잘못된 욕심 때문에 구하여도 얻지 못하고, 이 잘못된 욕심 또 채워지지도 아니하고 계속 그렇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유는, 잘못된 욕심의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잘못됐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세상을 더 우리가 빠져있고, 거기서 빨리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되는데 먼저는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손을 깨끗이 또 성결케 해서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겁니다. 회개하면서 주께 가까이 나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먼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늘 잘못된 욕심이 가득 차서 이 잘못된 욕심을 채우려고 또 다투고 또 싸우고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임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못된 욕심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된 관계가 되었는데 세상과 짝하며 또 세상을 사랑하며 세상과 더 친밀하게 지내는 우리의 모습 속에 하나님과의 흩어졌던 멀어졌던 관계가 가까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순복함으로 복종함으로 마귀를 대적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성결함으로 손을 씻음으로 회개함으로 더 가까이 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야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고 또 형제를 비방하거나 판단하는 그런 실수에 빠지지 않도록 오늘 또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아멘.